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은 스포티지R 엔진과 미션의 진동을 잡아주는 마운트와 롤로드 교체 영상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교체할 부속들입니다. 엔진 마운트, 트랜스미션 마운트, 하단에 들어가는 롤로드입니다. 이번에 마운트와 롤로드 교체할 공구들입니다. 십자 드라이버와 도어 리무버를 이용하여 총 8개의 하단 커버를 고정하고 있는 mounting retainer를 분리합니다. 해당 공구를 이용하면 편하게 분리를 할 수가 있습니다. 이제 12mm 볼트 총 6개를 복스 공구나 임팩트 공구를 이용하여 풀어줍니다. 이제 하단 커버가 분리되었네요. 트랜스미션의 잡기를 이용하여 약간 들어 올려줍니다. 자, 롱 로드를 분리를 하기 위해선 볼트와 너트를 분리를 해야 됩니다. 볼트는 17mm고요. 너트도 17mm입니다. 그리고 안쪽에 볼트도 14mm 볼트로 지금 장착이 되어 있고요. 이걸 먼저 풀려면 일반 복스렌치로 이걸 바로 풀게 되면 힘이 안 들어갑니다. 힘이 안 들어가서 무조건 처음 진행하실 때는 긴 롱 복스대를 이용해서 먼저 너트를 먼저 살짝 풀어주시고, 안쪽도 마찬가지입니다. 안쪽도 14mm도 롱 복스대를 이용해서 우선 먼저 한번 힘을 가해서 살짝 풀어주신 다음에 복스렌치로 마지막 풀면 쉽게 풀 수가 있습니다. 안쪽 머리 부분에 자, 스패너 17mm 스패너를 잡고 자, 이렇게 풀어주겠습니다. 네, 볼트를 먼저 빼기 전에 안쪽 14mm짜리 볼트 먼저 빼겠습니다. 근데 생각외로 쉽게 풀립니다. 마지막으로 17mm 볼트를 빼겠습니다. 생각외로 쉽게 탈거가 이렇게 됐습니다. 자, 이렇게 분리를 했고요. 자, 이제 새 걸로 교체하겠습니다. 방향은 홈이 파인 부분이 위로 향하도록, 안에 보시면 너트 위치가 보이는데 이 위치가 위로 향하도록 해서 이렇게 장착을 진행하면 됩니다. 자, 손으로 돌아갈 때까지만 조여주겠습니다.
자, 복스렌치로 조일 수 있는 데까지만 조이겠습니다. 힘껏 조이겠습니다. 볼트 머리 부분에 스패너 17mm를 잡고 복스렌치로 너트를 조여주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롤로드 교체 작업을 마무리하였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엔진 마운트 교체 영상 올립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